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입출금 그리고 선물 거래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해 주셔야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과 이십 퍼센트 payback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OKX 입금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직접적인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매한 다음에 오케이엑스로 코인 전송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를 이용할 건데요. 업비트에서 오케이엑스로 입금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OKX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에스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deposit, 여기에서는 유에스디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elect Network는 티알씨 이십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네트워크보다 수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티알씨 이십을 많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 옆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카피 주소를 업비트에 복사해 주셔야 되는데요. 복사하기 전에 아까 저희가 테더를 전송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를 먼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접속을 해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심볼 검색창에다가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시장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 매입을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 탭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출금 탭을 클릭하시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검색창에다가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출금을 눌러 주시고요. 확인, 원하는 출금 수량만큼 입력해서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네트워크는 오케이엑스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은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요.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셨다면 이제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만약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는 분들은 자금세탁 방지법에 의해서 업비트에 원화를 입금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처에는 오케이엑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는 다시 OKX 사이트로 돌아가서 입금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와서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고 동의, 아니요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채널 인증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선택하게 되시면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서명하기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인증을 완료해 주셨다면 이렇게 출금 신청 완료라는 문구가 뜨게 될 겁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에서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업비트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 보시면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오케이엑스에서 선물 거래를 하고 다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홈 화면에 돌아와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클릭하시고 여기서 펀딩 탭 클릭하시고 트랜스퍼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선물 계좌에 있는 돈을 현물 계좌로 옮긴 다음에 업비트에 전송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From Trading에서 펀딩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옮겨주실 금액은 max로 설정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Max 선택하시고 아래 트랜스퍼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난 다음에 다시 펀딩 탭을 누르시면 이렇게 현물 계좌에 금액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그럼 여기서 Withdraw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Select Crypto에는 유에스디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Set Destination에는 On-Chain Withdraw를 선택해 주시고 아래 네트워크에는 트론 티알씨 이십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드레스 주소에는 업비트로 입금을 해야 되니까 다시 업비트 창으로 넘어가 주겠습니다. 업비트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상단 입출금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테더 유에스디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입금을 해야 되니까 입금 클릭해 주시고 확인, 입금 네트워크에는 트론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래 입금 주소를 복사하셔서 좀 전에 오케이엑스 어드레스 주소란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럼 다시 오케이엑스로 넘어와서 어드레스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 입금 금액 max로 설정해 주시고 아래 넥스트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누르시면 되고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어디로 보낼 건지 묻는 창이고요. 위에 Exchange Platform은 거래소를 뜻하기 때문에 이걸 선택해 주시고요. 넥스트 버튼 클릭하면 됩니다. 플랫폼은 업비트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넥스트 버튼 클릭, Confirm 버튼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이런 창이 뜨셨다면 passkey 인증에 실패했다는 의미고요. Try again 버튼을 다시 클릭해서 해보시고 다시 안되면 밑에 다른 수단으로 인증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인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인증하는 버튼을 클릭하셨다면 이렇게 이메일과 폰번호 두 개를 인증하셔야 되는데요. 그게 동시에 하면 시간이 빠듯하기 때문에 먼저 이메일 창을 띄워 놓으시고요. 이메일 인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 핸드폰 인증 버튼을 클릭해 주셔서 인증번호 두 개 입력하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펌 버튼을 누르셨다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뜨실 건데요. 여기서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업비트로 돌아와서 내역에 확인해 보시면 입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이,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입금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오케이엑스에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까지 안내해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소개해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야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과 payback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